백두산 천지는 어떻게 나누었나요?
북한과 중국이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 십이일 체결한 국경조약에는 백두산 천지 구간에 관한 내용이 가장 먼저 서술되어 있습니다. 이는 천지 구간의 국경선 획정이 큰 쟁점이었음을 시사하는 대목이라 하겠습니다. 천지 구간을 서술하고 있는 국경조약 제일 조 제일 항에는 백두산 천지를 에워싸고 있는 산등성마루 서남단 이천오백이십 미터 고지와 이천육백육십사 미터 고지 사이 안부의 대략적인 중심점에서 시작하여 천지를 가로질러 맞은편 산등성마루 이천육백이십팔 미터 고지와 이천육백팔십 미터 고지 사이 안부의 대략적인 중심점까지 동북쪽으로 곧게 선을 그어 그 서북 부분은 중국에 속하고 동남 부분은 북한에 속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천지 가운데의 국경선을 그어 반반씩 나눈다는 내용인데, 이렇게 나눈 결과 천지의 오십사 점 오 퍼센트는 북한에 속하고 사십오 점 오 퍼센트가 중국에 속하게 되었다고 합니다.